아, 저는 지금 교대역 십일 번 출구에 서명을 받고 있는 곳에 와 있습니다. 아, 방, 잠깐 방송을 하여 드리고, 아, 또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의도로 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천만 명 하면 나오죠.
아,
그러니까 빨리 해야지. 많이 했어요. 선생님 이쪽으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퇴근한단 말이에요.
아, 아, 저는 지금 교대역, 아, 교대역, 서울에 있는 교대역 이 호선, 삼 호선 교대역 십일 번 출구, 어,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 어, 무죄 석방, 어, 서명운동, 어, 행사장에 와 있습니다. 운동하는 곳에 와 있습니다. 서명을 받고 있는 곳에 와 있습니다. 어, 오늘, 어, 저는 재판을, 어, 다녀왔습니다. 예, 식사를 했습니다. 했고 재판장에 오늘 다녀왔습니다. 어, 재판 소식을, 예, 아까 방송에서 다, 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아, 전원님, 전북 익산에 계시는 전원님, 어, 고생이 많습니다. 아, 적지에서 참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전원주님, 감사합니다.
아, 오늘 아, 정말 눈물을 안 흘릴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유영하 변호사님께서 변론을 어, 울음 때문에 아, 서름이 북받쳐서 어, 변론을 못할 정도로 아, 서셔서 변론을 아, 한참 동안 하지 못하는 사나이의 뜨거운 사나이의 뜨거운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그 눈물 어, 오늘 보았습니다. 아, 그것을 아마 보신 분들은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 우리 유영하 변호사님의 어떤 그 눈물 변론하기 위해서 일어서서 한참 동안 아, 울먹이면서 물을 마시고 진정을 해도 되지 않는 울음이 에, 눈물이 나는 에, 그런 에, 상황이 재판장에서 일어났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 재판장 사고라고 어, 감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오늘도 어, 여기에 에, 교대역 십일 번 출구에 십일 출구에 봉사를 많이 하시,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가 많이 나오셔서 어, 서명 분위기를 어, 어, 고조시켜야 됩니다. 우리가 이 분위기에 휩쓸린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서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우리 함께 오셔서 어, 분위기를 어, 그 이 서명 분위기, 재판이 잘못된 것을 국민들에게 알려야 됩니다. 알려야 됩니다. 아, 알리는 데는 너나가 없습니다. 너나가 없습니다. 누구나 하셔야 됩니다. 아, 우리가 시, 어, 죽기 살기로 우리 이것을 어, 서명도 받고 국민들에게 진실을 알려야 됩니다. 알려야 됩니다.
무죄 석방 서명운동 부탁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 서명운동 부탁합니다. 무죄 석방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 서명운동 부탁합니다.
무죄 석방.
서명운동 부탁합니다.
오늘 제, 오늘 재판장은 안 들어가셨지?
무죄 석방. 네, 오늘 방청권이 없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아쉽게도. 무죄 석방 서명운동 부탁합니다.
아니 아니 들어가세요.
무죄 석방.
내일 재판, 저 내일 그 집회가 취소됐잖아.
연기된 거에 연기된 거 확실해요?
네.
결정 났어요? 어.
언니 수고했어요.
큰일 났네. 여기 아까 오신 분들한테 내일 온다고 막 했는데 그 사람들이 오면 큰일 났네.
목요일 날, 목요일 날,
여기다 써붙여야 되겠나 내일.
아, 목요일 날, 목요일, 목요일 날 한다 그러죠.
무죄 석방 서명운동 부탁합니다.
집회를.
네?
집회를 목요일 날 한다 그러죠.
아, 아직까지 모르겠어요. 지금 들어가서.
근데 결정
목요일 연기라고 해놨어.
연기라고 해놨어요.
어, 해놨는데 그것도 이제 재판.
안 돼. 그런데 모르고 오는 사람들 내일 온다니까.
광화문서도 십구 일 날 한다고 했는데
큰일 났네. 다들 그냥 내일로 알고 있는데.
아, 이래 신용 떨어지게 하면 안 그래도
신년 재판이, 재판이 없는데 뭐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 서명운동 부탁합니다. 무죄 석방 서명운동 부탁합니다.
목요일이라고 해놨다. 어떡하냐? 나 내일 오라고 아까 온다고 약속.
빨리 연락이야. 연락 되는 사람은 연락해야지.
연락 되는 하세요. 자, 긴급 공지하겠습니다. 아, 내일 내일 아, 법원 앞 아, 집회가 아, 연기가 됐습니다. 목요일로 목요일로 연기가 됐습니다. 내일 아, 지금 법원 재판 사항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무죄 석방 서명운동 부탁합니다.
아, 그 박근혜 대통령 재판이 내일 있었는데 그 정인이 불 어, 석을 해서 불출석을 해서 재판이 내일이 없습니다.
무죄 석방
없기 때문에 에, 재판에 있는 것을 가장 어, 예상하고 어, 내일 집회를 하기로 했는데 어, 집회가 어, 목요일로 어, 재판이 있는 날로 연기가 되었습니다. 어, 모든 분들은 어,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계시는 분들한테 내일은 어, 집회가 없습니다. 내일은 내일은 어,
무죄 석방 서명운동 부탁합니다.
무죄석방.
아 바쁩니다. 이거 참 너무 아 너무나 바쁩니다.
무죄석방.
아, 허, 허준 선생 티비가 한 열 개 있어도 모자라겠습니다. 아, 저는 지금, 예, 지금 방송을 종료하고 어, 여의도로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로.
무죄 석방 서명운동 부탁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은 죄가 없다.
무죄
박근혜 대통령님은 죄가 없다.
재판 중단하라.
무죄 석방.
재판 중단하라.
재판 중단하라.
중단하고 무죄 석방하라.
무죄 석방. 박근혜 대통령님은 죄가 없다. 무죄 석방. 무죄 석방. 지금 당장 재판 중단하라. 무죄 석방. 서명운동 부탁합니다. 무죄 석방 서명운동 하고 있습니다. 관심 가져주세요.
여기가 허준선생님 여기가 불모지예요.
무죄 석방.
제일 불모지예요.
무죄 석방. 박근혜 대통령님은 죄가 없다. 무죄 석방. 무죄 석방. 무죄 석방.
무죄 석방.
박근혜 대통령님은 죄가 없다.
무죄석방.
무죄 석방.
무죄 석방.
서명운동 부탁합니다.
서명 부탁드립니다. 서명 부탁드립니다. 아, 서명을 부탁드립니다. 아, 서명을 부탁드립니다.
아, 서명을 부탁드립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서명을 부탁드립니다. 서명을 부탁드립니다.
무죄석방.
여러분들은 언론과 방송에 속고 계십니다. 그 믿었던 언론과 방송에 속고 계십니다.
대통령님은
똑똑한 국민이 되시기를 빌겠습니다. 똑똑한 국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국민은 똑똑해지셔야 됩니다.
연기됐다며 집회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집회 연기된 거 아니야? 집회 연기된 거 아니야? 목요일로 연기됐대.
연기되잖아.
대통령 재판 없다고 목요일로 연기됐다.
어, 재판이 내일 정인이 불출석으로 내일 재판이 없어요. 없기 때문에 집회도 연기. 목요일 날로, 목요일 날로 지금
말 한 마리 갖고 지금까지 하는데.
아, 말 한 마리, 말 그거.
네, 감사합니다. 무죄석방. 서명운동 부탁합니다, 선생님. 무죄석방. 박근혜 대통령님은 죄가 없다. 무죄석방. 무죄석방. 박근혜 대통령님은 죄가 없다. 무죄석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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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역시 어, 서명을 하고 가시는 분은 신사, 아, 신사답습니다. 영국의 신사도처럼 서명도 하고 가십니다. 서명을 하고 가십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은 죄가 없다.
이런도 받지 않았다. 이런도 받지 않았습니다. 저 봉하마을에 있는 노무현 마누라 금양숙이는 육백사십만 불 쳐받아가지고 떵떵거리고 살고 있고, 그 당시 비서실장 문재인이 육백사십만 불 청와대 들어올 때 뭐 했어요? 문재인이도 구속해야 돼, 구속. 가짜 대통령.
아, 그 재판장, 아, 그 재판이 오늘 일찍 끝났습니다. 재판장이 에, 울음 음, 장으로 변했습니다. 그 어, 동영상을 어, 전 세계 곳곳에 아는 분들한테 다 알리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어, 이 지금 그 동영상을 못 보고 계시는 분 계시네요. 어, 저 동영상을 보시면 어, 오늘 재판 상황을 어, 유형, 유영하 변호사님도 눈물을 흘리는 감동의 어떤 오늘 어, 어, 재판이 에, 있었습니다. 있었습니다. 유영하 변호사님이 변론을 못하고 눈물을 흘리고 어, 그런 어, 오늘 재판 상황이었습니다. 눈물바다가 됐습니다. 세계 최초로 어, 재판장이 눈물바다가 된 것은 아마 오늘이 어, 처음일 겁니다.
무죄석방! 무죄석방! 박근혜 대통령님은 죄가 없다!
네.
오랜만에 뵙네요.
네, 예.
무죄석방!
먼저 가셔. 나는 여기서
대통령님은 죄가 없다!
가야 돼.
버스가 저기 종로 나가는 버스 없나? 있죠?
몰라요, 저는.
여기 종로 가는 버스
난 다리가 아프니까 계단을 왔다 갔다 안 할래. 나가는 버스가 있을 텐데 종로.
최남경님, 어, 허준 선생 재판, 아침에 재판 유튜브를 곳곳에 날라야 됩니다. 어, 해외 동포 칠백오십만 동포, 대한민국의 오천만 국민들에게 다 아, 퍼다 날라야 됩니다. 퍼다 날려야 됩니다. 국민들이 다 알아야 됩니다. 이, 이 사실을, 진실을 알아야 됩니다. 진실을, 진실을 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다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여의도로 가야 되기 때문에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많은 시간을 할애하지 못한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아, 또 이 그 서명을 받고 있는 현장을 보고 방송을 안 할 수가 없어서 방송을 열었습니다. 아쉽지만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아, 여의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에서 정론회관에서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아, 조원진 의원님의 에,
박근혜 대통령님은
태블릿 피씨에 대한 어, 기자회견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어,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죄석방 서명운동 부탁합니다.